잠깐만요. 네, 안녕하세요. BJ마크입니다. 네, 지금 촬영이 되고 있을 거라고 믿고 있고, 지금 이제 스타크래프트 이제 아케이드가 아니고 캠페인도 아닌 대전 상대 찾기에서 인공지능 상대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제가 이제 정품이 아니라서 이걸 플레이 못해요. 지금 잠겨져 있죠? 네, 일단은 제가 일단 어려움까지 올려놨습니다. 여기는 재미가 없어요. 제가 플레이 제일 쉬움이거든요, 이것들은. 이거 중수인데 좀 플레이만 할만하죠. 근데 어려움이 제일 저한테 잘 맞는 것 같아서 이제 여기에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려운 플레이는 이제 주로 이제 오늘 아니면 다음 주 화요일, 수요일 날 업데이트 예정이고요. 스타크래프트 영상 많이 사랑해주시기 바랍니다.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스타크래프트 이제 랭킹전으로 이제 하면서 이제 이것도 약간 어려워진 걸로 알고 있습니다. 제가 지금 어려움으로 하고 있기 때문에 지금 얘네들이 좀 강해졌습니다. 그래서 제가 좀 처발릴 수도 있어요. <laughs> 이해해 주시고요. 예, 지금 이제 새로운 공지를 드리자면 없습니다. 네, 없어요. 일단 메이플 영상은 이제 토요일날 업데이트대로 하겠고요. 다음 주부터 정상적으로 이제 올라갈 예정입니다. 이제 방학 때가 되면은 약간 제가 올릴 수도 있어요. 저희가 좀 인천에 가기 때문에 이제 시작했고요. 네, 여기까지 공지였습니다. <laughs> 빠른 공지였죠? 일단은 이렇게 계속 찍어줍시다. 빨리 정리죠. 일단 저는 일단 좀 많이 뽑고 이제 한 10마리 되면 이제 소환을 하거든요. 예, 더 필요합니다. 광물이 더 필요합니다. 얼마나 있으면 되겠니? 이제 10마리가 되면은 좀 활성화 빨리 되기 때문에 일단 광물 10마리까지 늘리고 이제 바로 건드리겠습니다. 예, 지금 늘려도 되겠는데요. 지금 늘리죠? 이것만 하고 이제 늘리겠습니다. 예, 그래 바로 너 지금부터 갈 때까지 가. 제 위치고요. 지금 이제 인구수가 막힐 겁니다. 네, 넌 자살을 명하라고 하고, 자살을 명하라고 하고, 너 가. 가라기요. 네, 여기까지 오면 되겠습니다. 일단은 얘가 도착할 때까지는 일단 돈 좀 모아놓고요. 네, 일단 두 마리를 더 생성하도록 하겠습니다. 얘를 모아서 관문 짓고요. 일단 스타크래프트 하면 특징이 있습니다. 말이 없어져요. 왜냐면 이걸 집중해야 되기 때문에 컴퓨터 상대로는 집중할 필요가 없다, 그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요. 아닙니다. 어려움은 이제 약간 어려워지면서 제가 한번 플레이를 해본 결과 어려움은 약간 말이 없어지는 경향이 있어요. 진짜로 어려워서 일부러 그런 게 아니고 약간 어려웠습니다.
그래서 말이 없어지면은 아, 막 얘가 집중을 하는구나 이렇게 이해해 주시고요. 대충 그렇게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이제는 지금 관문을 올리고 있죠? 얘가 도착했습니다. 물론 얘가 zealot 뽑게 있을 수가 있나? 뽑혔나? Zealot? 지금 이제 수정탑 짓고 있고, 아, 수정탑 두 개 눌리네? 더 눌러야 되나? 일단 두 개 눌렸습니다. 자, 제가 늦었네요. 약간 많이 많이 늦었나? 많이 늦었나? 가스 먹고요. 일단은 계속 정상적인 플레이로 지금 눌러야 될 것 같습니다. 일단 여기에 어디냐? 여기네. 됐어. 자, 소환을 해주시고요. 오케이. 일단 이걸로 계속 둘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지금 얘가 인공제어소 짓고 있네요. 저 지어야 되는데. 지금 zealot 뽑혔죠? 그러면 저는 돌아가도록 하겠습니다. zealot 뽑히면 저거 인간 좀 둘러보고, 아, 지금 인공제어소 지었네요. 얘 털려도 되고요. 저 상관없습니다, 일단. 얘 털리네요. 디엇, 디엇, 집으로 와? 집으로 가? 오케이. 라이트. 아, 이거 너무 듣기 싫다. 일단 더 성공을 하고요. 지금 미네랄 많이 쓰고 있는 분 좀 많이 쓰고 있는 것 같아요. 제가 적게 쓰고 있는 건가요? 아니면 저분이 많이 쓰는, 저 컴퓨터가 더 많이 쓰는 건지 제가 아직 이해를 계속 이걸로 소환을 하겠습니다. 지금 관문을 두 개 지은 이유가 일부러 했거든요. 이제 좀 더 소환을 하고요. 두 마리 여기로 가고, 두 마리는 여기 잡고, 두 마리 더 갑시다. 이제 모선 핵을 소환할 수가 있네요. 일단 바로 업그레이드 하겠습니다. 지금 돌아왔죠? 아주 안전하게. 다행이네요. 그래서 소환을 계속 합시다. 염령을 달라. 우리는 하나다. 이제 관문을 한 개 더 뽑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업그레이드 하면 되거든요. 시간이 업그레이드 하고요. 지금 빠른 해도 되거든요. 일단 빠른 멀티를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광물, 깨끗한 광물을 다 모았으니까 지금 여기를 일단은 여기에서 제가 지금 짓고 있는 게 지금 이거거든요. 좀 빨리 오셨네요. 죽어. 일로와. 지금 일부러 이러고 있거든요. 수정탑을 부수려고 그런 게 아니고. 일단 이거 업그레이드 되면은 일단은 바로 지금 비행 유닛을 뽑아야 됩니다.
두 마리를 먹으면 돼. 광물 없어. 진짜. 자, 좀 있으면 되겠네요. 풀립니다. 일단 빨리 업그레이드 소환 좀 지고. 일단 얘네들을 빨리 소환합시다.
심판의 시간이 다가왔다.
그리고 제가 아까 전에 뭐 소환하려 했는데 까먹었나요? 응. 까먹는 게 잘 돼. 잘 까먹어. 뭘 잘 까먹어. 잘 까먹어. 일단은 빨리 인구수를 일단은 한 개 더 늘리겠습니다.
대기 중.
뭐야? 갑자기 부금이 없어졌어. 왜 이래? 아무튼 왜 그래? 업그레이드가 지금 완료된 거! 야, 잘못 선택했어. 야, 야. 에라이, 내 아크 미네랄. 내 아크 미네랄. 써도 되나요? 써도 되네요. 지금 왔습니다. 죽으려고? 지금 바로 업그레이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소환만 하고. 맞다. 지금 다 찍어놨지. 예. 오케이. 업그레이드가 완료됐으면 바로 방어가 하겠습니다. 지금 그리고 일단 지상 유닛이 튼튼해야지만 이제 공중 유닛이 튼튼하니까 일단 지금은 이걸 지겠습니다. 지상 유닛으로 제가 잘 안 갑니다. 특징이 제가 지상 유닛으로 잘 안 가기 때문에 이제 저 빨리 지금 지어야 돼요. 지금 병력수가 부족합니다. 예. 바로 게이트로 설치하고요. 지금 병력이 부족한 것 같죠? 제가 지금 보기에도 예, 제가 원래 왜 일어나면은 스타투가 아직 <laughs> 예, 많이 해봐도 예, 그래요. 예, 좀 그래요. 그래서 일단 병력을 좀 늘리고요. 지금 방업을 하고 있죠. 돌진 연구가 좀 있으면 업그레이드 될 것 같고요. 이제 여기가 좀 활성화되기 위해서는 이게 필요합니다. 너 일로 와봐. 자, 지어. 이게 프로토콜이라 하는 것 같은데, 얘 자꾸만. 제가 들리기에는 프로토콜이라 들려요. 얘가 말하는 게 프로토콜. 예. 제 귀가 이상한 건가요? 제 귀가 이상한 건가요? 그런 건가요? 일단은 전멸 연구 먼저 하겠습니다. 바로 미네랄이 없어지는 효과를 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학교 필요합니다. S, S! 그래. G. 자, 지금 쳐들어올 때가 됐는데 왜 안 오지? 비행을 올려야 되나 지금? 지금 비행 올려야 되나요? 지금, 얘는 원래 이 타임 때 오거든요. 제 생각에도. 아닌가? 얘 안 오나? 얘 좀 쪼는 건 아닌데.
예. 일단 미네랄이 많이 모이니까, 왔네요? 왔네요? 잠깐만, 싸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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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싸워. 어디가? 자, 비강 왜곡! 응! 치고요. 시간 왜곡으로 일단 시간 늘려주겠습니다. 오케이. 제가 이기네요. 예. 역시 접니다. <laughs> 일단은 지고 일단 빨리 소환해주겠습니다. 병력이 없어요. 어? 잠깐만, 미네랄 병력 왜 이렇게 많아? 왜 이렇게 많아? 미네랄 많으니까 일단 비행 병력으로 일단은 빨리 업그레이드를 체제 변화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지금 hatchery 하나 더 소환하고요. 지금 이게 지금 지었고 돌진 업그레이드를 하고요. 일단은 너는 이거랑 먹어라. 일단 이것이 다 지었을 동안은 일단은 병력을 더 늘려야 되나요? 이걸로 갑시다. 일단은 이거 다 소환하고 이제 다 지었습니다. 일단은 너는 또 한 마리 더 소환하고 이제 얘는 짓는 용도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제가 지으려고는 이제 이 게이트 약간 옆에서 여자 목소리가 애가 들리면은 이제 개무시해 주시면 됩니다. 이제 밖에서 들리는 소리라서 지금 제가 다를 수가 없어요. 바빠요. 지금 빨리 업그레이드 해줘야 됩니다. 지금 빨리 늘린 이유가 지금 미네랄이 존나 넘치거든요. 지금 넘쳐서 지금 빨리 업그레이드 해줘야지만 지금 가능합니다. 지금 이거 해주고요. 지상병력 업그레이드 가능 계속 하십시다. 이제 제가 뭘 할 거냐? 예, 노가다라는 걸 해보여드리죠. 자, 관문들이요. 저항 관문들 소환, 소환, 소환. 그리고 마지막은 이거. 지금 얘네들 왜 모으니? 이제 얘를 왜 뒤로 빼는 이유가 이제 얘네들은 이제 멀리에서 공격이 가능하니까 일부러 이렇게 놨거든요. 그래서 지금 자, 이렇게 계속 지어줍시다. 왜 이렇게 많이 지어지는지 모르겠지만 돈이 넘쳐나서 그런 걸로 이해해주시고 업그레이드 완료. 지금 돈이 넘쳐나죠, 많이 많이. 그래서 관문 좀 더 지읍시다. 그리고 비행기 뽑으면 바로 없어져요, 이것들. 잘 봐요. 집결지요. 예, 공폭으로 일단 갑시다. 예, 바로 없어지는 효과를 볼 수가 있습니다. 지금 수정탑을 딱 맞게 늘리는 것 같네요. 그리고 지금 이게 넘쳐나니까 병력을 더 뽑읍시다. 예, 오실 것 같거든요.
수정탑이요?
나 이 어둠 속에 있다.
야, 수정탑이 더 필요하대요. 미쳤네. 이제 지금 지상병력을 업그레이드, 마지막 지상 3전까지 가고요. 지금 제가 업그레이드를 왜 이렇게 많이 하냐?
베스핀 가스가 더 필요합니다.
예, 방어 때문입니다. 제가 방어에 약해요. 그래서 일부러 이렇게 놓고요. 지금 좀 있으면 3차 멀티를 먹어야 됩니다. 돈이 넘쳐나죠? 아주 넘쳐납니다. 예, 인구수 딸리네요. 예, 인구수가 바로 업그레이드 되는 아주 놀라운 세상. 바로 뽑아주고요. 지금 인구수가 좀 안되니까 한 개를 덜 뽑아줍시다. 느끼한 분 나오셨고요. 이제 얘를 일단 여기로 가시고요. 얘네들을 이제 옮기시다. 중간으로 옮겨야 돼요.
명령당 기
얘는 예, 일단 안전하게 묶기 위해서 이렇게 하고 중간에 깔아줍니다. 지금 한 명으로 이렇게 계속 하고 있죠. 지금쯤이면 소환이 됐을 거라고 믿고 있고요.
에라바.
에레발쿠가 지금 예언자를 소환해 보겠습니다. 예언자들이, 예, 제가 예언자를 왜 좋아하느냐, 예언자로 러쉬를 갈 수가 있습니다. 일단 컴퓨터를 멍청해요. 약간 컴퓨터들이 멍청한 이유가, 예, 똥이 나서요. 컴퓨터가 멍청해가지고 바로 공격이 가능합니다.
업그레이드 완료.
이것들도 이렇게 소환하시면은 컴퓨터들이 멍청해가지고 멍청하다는 저를 계속 쓰고 있는데, 일단 멍청하기 때문에 얘네들은 이걸 소환하면 얘네들이 접근을 못합니다. 그래서 저걸 소환해 주시고요. 일단 여기는 안전합니다. 꽤, 꽤 안전합니다. 선수 이거 아마 마지막 단계가 선수로 알고 있어요. 뭐죠? 예.
예언자는
광맥이 고갈되었습니다.
예언자가 4마리가 소환만에 소환되는 아주 이제 뒤로 가줍시다.
이 징조는 운명의
얘네들은 일단 얘네들 병력 확인 아니면은 이런 게 가능하기 때문에 공폭으로 일단 저는 더 빨리 뽑아주시고요. 얘네들이 일단 소환됐습니다. 예, 됐어요.
광물이 더 필요합니다.
더 필요합니다. 일단 얘는 여기 캐라. 지금 얘를 왜 왔냐?
미래가 궁금하네요.
지금 공격이 많이 돼 있을 거예요. 제 생각에는. 필수 공격.
광맥이 고갈되었습니다.
예, 망했네요. <laughs> 자, 빨리 업그레이드를 계속 해주시다.
광물이 더 필요합니다.
지금 보시면은요, 제가 1단계 업을 해놨었을 거예요.
위성 수정 중계.
지금 1단계 업그레이드 됐죠? 예, 빨리 미네랄 다 씁시다. 미네랄 넘쳐나네요. 넘쳐나는 건지는 모르겠지만. 너 나와봐. 자, 예.
동방핵 가동.
일단 좀 있으면 인구가 좀 딸릴 것 같으니까 지우시고요. 악템 러쉬도 한번 도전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러쉬를 잘 안 갔습니다, 제가. 아니면 이제 이것도 지워도 되고요.
광맥이 고갈되었습니다.
지금 말이 <laughs> 잠시 없어진 것 같습니다.
광맥이 고갈되었습니다.
광물 왜 이렇게 많이 공격하냐? 야, 왜 이러냐 나한테. 예, 미네랄이 많이 남죠? 그럼 뭘 해야 되냐? 예, 당연하죠. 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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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 예, 한 방에 이렇게 많이 소환되는 아주 좋은. 너네 빠지고, 너네 빠져, 너 빠져, 너네 빠져. 예, 예, 도전을 했을 걸로 알고 있는데 도전했네. 제 멀티플레이 약합니다. 그래서 약간 많이 이해해 주시고요. 예, S 미친 인구수. 자, 얘네들이 이제 뭘 할 거냐? 자, 당연하죠. 이제 전차를 몰고 좀 더 lucky lucky unlucky 일꾼 러시입니다. 지금 얘네들 와도 별 상관없어. Oh my shit the fuck. 야, 씨, 뭐야 저거. 끄고.
운명의 힘에 따라
오오오오, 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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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그래, 왜 그래. 자, 병력이 많이 모인 걸로 봤습니다. 그러니까 좀 더 뽑아야겠네요.
수정탑이 더 필요합니다.
야, 뭐야. 일단은 정말
베스핀 가스가 더 광맥이
이게 활성화가 안 됐네요. 예, 제대로 활성화가 안 됐네요.
업그레이드
다시 한 번 더 도전을.
시작하자. 알았다.
미니언 다 됐네.
운명은 결정돼.
다 되면 뭐 쓸 일이 있나?
나주타이.
수정탑이 더 필요합니다.
기다려봅시다. 아, 형! 아, 형!
운명의 힘에 따라
아, 형, 하지마!
나주타이.
폭풍함이 있어? 잠깐만. 아, 나 비행병이 딸리는데, 그럼? 야, 나 비행병이 딸리네? 이런 씨발. 얘들 좀 있으면 올 것 같거든요? 빈집털이 합시다, 나중에. 인구수가 아직도 딸리는 마크님. 씨. 일단은 이거 해서 지금 이거 업그레이드하는 그냥 하는 건 아니고요. 라발쿨라. 매우 깐지나라. 매우 깐지나라.
수정탑이 더 필요합니다.
한 방에 바로 한 방에 다 되면 되겠나?
고갈되었습니다.
아까 약간의 일꾼 러쉬를 해놨습니다. 그래서 제 생각에는 조금은 경제에 타격을 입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제 두 마리 가고요. 저기서 올 것 같네요, 얘네들. 왜냐하면 병력을 저 정도 모았는데 안 올 리가 없습니다. 지금 중간쯤에 왔어요, 애들이. 제 생각에는 그렇습니다. 이제 너네들 빠져주고 우리 일군님들 가신다. 중요한 분들. 자원 노가다 분들. 자,
사이오닉망 구축.
아, 맞네. 예. 자, 비행 병력을 더 생성을.
수정탑이 더 필요합니다.
야, 수정탈 미쳤냐, 니네들.
이제 폭풍함을 왜 소환했느냐? 멀리서 공격하기 위해서입니다. 폭풍함들은 이제 멀리서 공격이 가능하기 때문에 얘는 왜 소환했지 내가? 기억상실증 걸린 것 같아. Oh my야. 얼마나 무서워라. 낙행 소환 가능하죠?
에너지 매트릭스.
가동. 오, 맞췄어. 오. 나의 능력. 바로 한 마리 더 소환해줘야 됩니다. 바로. 예, 끝났네요. 예, 지금 폭풍함을 더 소환할 것 같습니다.
분노를 이끌어다.
폭풍함 몇 대냐? 야, 폭풍함 몇 대냐?
승리는 네 손안에 있다.
3대죠? 폭풍함은 2대만 있으면 됩니다. 4대 저 정도만 있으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이제부터 우주모험이랑 그렇게 뽑고요. 고테크 유닛으로 갑시다. 예, 우주모험이 많이 부족하네요. 지상민이 개 많죠 지금.
정의는 실현되리라.
많네요. 뭐냐.
인도
인도하라.
아이
위성 수정 중.
존나 신비하네. 와, 신비해라.
정도 어렵지 않아.
와, 신비해라. 일단은 얘 두
에너지 매트릭스.
마리 소환해주고요. 예, 폭풍함 든든하죠. 있기만 든든합니다. 얘는. 이제 있을 데가 없다. 업그레이드만 그냥 계속 해주시면 됩니다. 지금 업그레이드 중이죠? 예? 냥. 자, 지금 뭐 왔죠? 얘네들? 지금 이게 보입니다. 저는. 네, 잘. 자, 너 일로 와봐. 네가 할 일은 무엇이냐? 여기 가봐.
출격 준비.
완료. 출격 준비 완료.
칼날을 따르리라.
칼라를 따르리라. 지금 제가 왜 얘네들 보내놓는 이유가 이제 약간 불안합니다. 저도 지금 왔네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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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어요, 왔어요. 얘들 왔어요. 대응을 빨리 검색합시다.
복수.
왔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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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어요.
출격 준비.
왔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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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어요. 왔어, 왔어요. 자, 얘네들만 있으면 되겠습니다. 공격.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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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얘네들만 있으면 왜 이기냐? 지금 제가 폭풍함이 효과가 이제 얘네들은 멀리서만 공격을 아주 좋죠. 근데 얘네들은 지금 쓰레기입니다. 지금 공격하면 됩니다. 지금 공격해야 돼요. 예.
진격하자.
너 어디? 너도 가, 너도 가, 같이 가.
완료.
자, 지금 우주모험을 지금 막 폭풍적으로 뽑아야 됩니다. 우주모험이 이제 얘 왔네요. 얘. 너 죽어라 이 새끼야.
대기 중.
이 새끼야. 잠깐만. 잠깐만. 자, 부대들이 왔습니다. 저희 부대들이 왔습니다.
오케이, 쉽게 털려주는.
공격 작동 실패.
예.
지원을 요청한다.
지원 갑니다. 빨리 죽여. 일꾼 처리가 중요한 이유가 얘네들은 이제 끈질함입니다. 약간 지금 피해가 약간 막 심하죠, 저도. 아니야, 됐습니다. 대신 이렇게 들어간다. 저 일부러 지금 병력 모으고 있습니다. 아이고, 맛있어라. 공복을 좀 늘려줄 필요가 있겠네요, 지금. 오케이. 갑시다. 가자고요, 가자고. 예. <laughs> 많이 평화롭죠? 제 필드는. 여기는 좀 전쟁 하고 있는데 여기는 많이 평화롭습니다. 지금 이런 거 있죠? 황시해야 됩니다. 뭐가 나와서 모르겠는데. 생산 멸치를 일단 다 부숴버리는 게 핵심이고요. 일단 얘네들은 이제 이거 공격을 해야 됩니다. 또 소환하면 또 곤란해지니까 많이. 지금 뭐였나요? 이렇게 갑시다.
진격하자.
왜?
위성 수정 충전.
오케이, 얘네들 여기로 가고요. 오케이. 어차피 이게 왜 그래? 빨리 빨리 빨리.
공격 준비 완료.
공격들이 먹이면요 어떻게 되냐? 그냥 좆되는 겁니다. <laughs> 욕설 죄송합니다. 예, 욕쓰고 욕 죄송합니다. 참 좋은 반응입니다.
반드시 복수하리.
지금 여기 멸치가 끝났습니다. 완전히 황폐화됐죠. 황폐화됐으면 옆으로 가야 됩니다.
위성 수정 충전.
지금 옆에 지금 보이죠? 약간 지었죠? 그럼 얘네들은 뭘 지으냐?
바이오의 구체를
이런 개 같은 것들을 지어요. 잘 봐요.
함정 가와
진짜 분명 여기 또 올 거기 때문에 바로 러쉬로 갑시다. 지금 얘네들 일꾼 러쉬를 해줘야 됩니다. 일꾼들이 개 같아요.
아군 전사의 교전 중이야? 그럼 내가 도우러 가야지.
유조는
일단 일꾼 먼저입니다.
시스템 최대
오케이, 끝. 오케이. 끝났죠? 그럼 마지막으로 여기로 와주시면.
제가 방향의
예. 지금 다른 소환된지, 다른 것들이
아이어의 빛을 내뿜어라.
아이오에 지금 많이 모였죠?
출격 준비 완료. 반드시 복수하리. 항공핵 가동.
지금 여기도 있습니다.
아이어를 위하여 이루어지리라.
아, 활성화됐네요.
항공핵 작동 시 지원을 요청한다.
빨리 갑시다.
최고를 완료. 경계 최대 출력.
예, 캐리어도 별로 없었네요. 뭘 걷고 해?
아이어의 빛을 명령 대기 중.
오케이, GG. GG로 바로 끝내주는. 예, 바로 끝냈습니다. 예, 이제 바로 역공 타임 때 바로 끝내주는 이렇게, 예, 끝났네요.
자라쿠누.
제가 왜 끝냈죠?
이미 이긴 전투다.
예, 빨리 끝났네요.
승리가 기다린다.
예,
반드시 자기를 남아.
완전히 GG가 됐습니다. 이제 점수 한번 갑시다. 자, 이렇게 미네랄로 존나 많이 물량빨로 이겼네요, 거지는. 근데 지금 물량빨인 것 같아요, 좀. 예, 더 어려움. 더 어려움으로 이제 34분 만에 끝냈습니다. 빨리 끝내네요. 자, 이제 건설 순서를 가보시면 제가 이제 탐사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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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탐사정을 이렇게 많이 뽑았냐면, 지금 이제 탐사정을 많이 뽑을 경우에 이제 인구, 이제 미네랄 초반에 많이 뽑게 됩니다. 그래서 일단 수정탑 짓고 바로 관문 다 이렇게 많이 지었는데요. 얘는 뭐 지었냐? 얘 업그레이드 잘 안 됐네요. 그리고 봅시다. 병력의 가치, 와, 전쩌네요. 역시 짭니다. 자원 소집률, 예, 얘가 더 많았네요. 업그레이드 소비는 제가 좀 높았습니다가 아니네요. 얘가 더 높았네요. 업그레이드 소비를 많이 안 했구나, 얘. 활성화했군이, 예, 똑같습니다. 막판에 확 떨어지죠. 예. 근데 이제 많이 모이면 안 되는 이유가 유닛들이, 예, 어쨌든 인공지능이 더 높았네요. 평소보다 잘했네요, 이거.
보급품 제왕에 막힌 시간이 좀 더 길었습니다. 이때는 이게 적어야 좀 좋습니다. 이게 왜냐하면은 이게 적어야지만 이제 좀 많이 했다, 뭘 이제 많이 이제 뭘 썼다 그런 것만 있거든요. 지금 이게 좀 낮아야 됩니다, 많이. 예, 어쨌든 네, 여기까지 BJ 마크였고요. 예, 어떻습니까? 일단은 여기까지 BJ 마크였고요. 그 다음에 여기 이제 예, 제가 좀 부족하다, 좀 그런 부분이 있으면 여기 좀 적어주시기 바랍니다. 욕 쓰지 마시고요. 네, 여기까지 BJ 마크였고요. 좋아요, 구독 많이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그럼 여기서 끝나겠습니다. 뿅. 잠깐만요. 제가 진짜 꺼야 되기 때문에 좀 종료하시고, 예, 게임 종료. 이제 끄도록 합시다.